인연을 끊겠다 이런 그게 아니고 좀 <laughs> 그게 아니고
전 손절 멘트인 줄 알았는데. <laughs> 너네 필요 없어 이제 나 혼자 할 거야.
<laughs> 그렇게 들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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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선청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창업다마고치 마지막 화입니다.
음,
마지막 화인데 안타깝게도 또 광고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려고 했으나 수진님이 남성 옷을 이제 더 이상 안 하겠다고 하셔서 마무리 인사로 한번 찾아뵙게 된 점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수진님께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말씀을 한번 프리스타일로 해주시죠.
지금 와서 제 가장 좀 걸린다 해야 되나? 어쨌든 제가 여자 옷으로 바꾼 제일 큰 이유는 모델 때문이거든요. 모델을 어쨌든 저는 여자기 때문에 모델을 써야 되는데 지금 뭐 주위에 그래도 몇 명을 제가 좀 입혀보고 사진도 찍어봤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자기 일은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이제 제 일이다 보니까 그 사진 찍는 과정에서 제가 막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좀 많이 시키게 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모델이 아무리 뭐 가만히 있으면 된다. 저도 처음에는 근데 약간 안일하게 생각했던 게 그냥 가만히 입어만 주면 된다.
음,
이렇게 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친구들을 섭외를 했는데 찍다 보니까 사실 그게 아니고 모델도 솔직히 손 하나만 바뀌어도 그 사진에 뭔가 그게 바뀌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많이 요구해야 되고 또 시간도 일주일에 최소 그래도 못해도 두세 번은 났으면 좋겠고 이러다 보니까 다들 자기 일이 있는데 뭐 제가 뭐 20, 20대 초반이면은 뭐 그렇게 친구들이랑 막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것도 아니라 가지고 결국에는 주위에서 구하기가 힘들겠더라고요.
아, 그렇죠. 네. 음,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어디서 뭐 진짜 뭐 알바 천국 이런 데서 구해서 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지금 예, 그리고 제가 기반이 잡혀 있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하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이유가 제일 크고 그건 아니었으면 저는 근데 계속했을 것 같아요.
좀 비싸니까.
그리고 이제 그 하다 보니까 제가 처음부터 스튜디오에서 찍다 보니까 그 비용이 많이 들어서 지금 이제 사무실을 구하게 돼가지고 또 그렇게 남자 모델을 쓰는 게 좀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던 거랑 또 사무실 구하는 그게 좀 맞물리다 보니까 그럴 바에 이제 제가 제일 할 수 있는 제가 거울샷으로 찍어서 할 수 있는 여자 옷을 하는 게 맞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바꾸게 되었어요.
그렇습니다. 저희도 많이 연락을 주고받았었는데 이 친구는 남자 의류를 그래도 좀 해보는 게 어떻냐라고 제안을 했었고, 저는 여성 의류로 가는 것도 지금 현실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그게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여자 의류로 하는 것도 좋아 보인다라고 저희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얘기를 많이 했고 어쨌든 선택은 수진님이 하는 거니까. 근데 물론 저희가 남자 옷을 한다고 하면 더 많이 도와드릴 수는 있겠지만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많으니까 아쉽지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이 인연을 끝으로 뭐 안 도와드린다 이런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남자 옷에 비해서 많이 도움을 못 드린다는 건 사실이지만, 저희도 이제 같이 배우고 저희가 아무래도 조금 해온 경력이 있으니까 요런 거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은 계속해서 이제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도움을 드릴 생각입니다.
근데 저희 도움 필요하세요?
당연히
<laughs> 아니 저번에 장문으로 카톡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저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그거는 근데 사실 그때 제가 들어봤을 때 유료로 해주시는 분도 있고 그렇기도 하고 그 하는 과정 중간부터는 사실 너무 바쁘셔서 신경을 초반보다는 못 써주신 것도 사실이고
아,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렇게 남자 옷도 그렇게 되는데 사실은 제가 좀 많이 기다리게 되거든요. 그 카톡을.
네네네.
그 하면은 저는 어쨌든 컨펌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라서 그 하는 중에 계속 신경이 쓰인단 말이에요. 이거를 내가 해도 컨펌이 안 떨어지면 다시 해야 되고 이것 때문에
아, 네네.
아, 네네.
좀 진도가 더 못 나가는 부분도 있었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어차피 또 그 여자 옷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훨씬 적어지시는데 괜히 신경만 쓰이고 또 계속 또 저 때문에 그 따로 또 하셔야 되잖아요, 공부를. 그런 게 저는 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막 인연을 끊겠다 이런 그게 아니고 좀 <laughs> 그게 아니고
전 손절 멘트인 줄 알았는데. <laughs> 너네 필요 없어 이제 나 혼자 할 거야.
그렇게 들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그건 절대 아니죠.
<laughs>
그냥 충분히 진짜 감사드리고 저도 배운 거에서 진짜 여자 옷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많고 해서 그런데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거죠.
근데 뭐 유료 컨설팅을 하던 무료로 하던 거의 저희가 알려드린 건 비슷한데, 단지 이제 유료로 하면은 저희가 돈을 받고 하는 입장이니까 책임감이 조금 더 있긴 하죠.
네. 아, 네.
뭐 물론 수진님 해주면서 책임감이 없었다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정당한 어떻게 보면 저희 인건비를 지급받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때 한참 바쁜 시기여서 저도 놀랬어요.
맞아요. 네.
수진님 카톡이 왔었네? 근데 우리가 답장을 안 한 거야, 둘 다.
어.
네, 네. 근데 솔직히 그럴 때 좀 많았어요.
네, 많았어요.
<laughs> 많았어요.
저희가 한참 그때 너무 바빠가지고.
예, 예, 예. 근데 저도 아니까.
그때 주문이 올라올 때라서 그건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
다음에 다마고치 저희가 또 진행할 생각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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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분. 그때는 조금 더 책임감 있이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충분히 많이 해주셨고 그때 그 상황에서 막, 아, 왜 이렇게 답장 안 해주지 이렇게 생각했던 건 아닌데 지금 제가 여자 옷으로 할 건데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해가시면서 예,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가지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창업 다마고치 이건 종료됐지만 편하게 그냥 물어보세요.
네, 네, 네,
그냥 같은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네.
네,
저희도 같은 업계에 있는 형들한테 뭐 많이 물어보거든요.
네.
전화 주셔서 물어봐도 되고, 그러면은 저희는 뭐 흔쾌히 저희가 아는 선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총평을 한번 해주시죠.
뭐 어떤 걸요?
저희가 언제부터 했죠?
네.
11월 달부터 했나? 10월 달인가?
아, 네.
저희 한 달 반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11월.
근 한 달 반 동안 해왔는데 뭐 어땠어요? 솔직하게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아니다, 뭐 좋았던 건 좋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시면 저희도 어쨌든 다음에도 컨텐츠를 진행하고 컨설팅을 계속 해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다마고치 한 개?
네네네.
네네네.
좋았던 거는 전체적으로 다 좋거든요. 왜냐면 저는 몰랐던 걸 어쨌든 배워가는 입장이고 일단 다 뭐 안 좋다고 할 수 있을 만한 건 없는데 그냥 그 과정에서 약간 그랬던 거?
음.
그거에서 제가 사실은 좀 약간 중간에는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
네네.
저 스스로. 그러니까
음.
아, 네네.
어떤 게 맞는지도 모르겠고 약간
음.
아, 네네.
그러면서 좀 답장이 기다려주고 이렇게 하면서 근데 그랬던 거랑 제일 그 시기가 이제 사진이랑 포토샵을 하는
아, 네네네.
아.
그런 게 또 작업이 제일 오래 걸리잖아요.
네.
네네네.
근데 그 시기에 조금 바빠지셔서 약간 그렇게 됐던 게 있는데 사진 같은 경우에 사실 전 처음에 시작할 때는 같이 와주셔서 봐주실 수 있을지 알았어요.
아, 네네네.
아.
근데 약간 그런 식으로 말씀을 그 모델도 이거 미팅할 때 같이 참석할 수 있냐 이런 것도 물어보셔가지고 약간 제가 그런 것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진행하다 보니까 사실 어쨌든 제가 다 해야 되는 건 맞으니까
아, 네네네네.
네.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그 한 기준점이 없는 느낌인 거예요.
음,
음.
어디까지 해야 내가 맞는지 그런 그 부분이 제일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그걸 제가 또 주변에도 많이 보여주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걔네들은 당연히 일반인이니까 사실 별로 도움이 되는 얘기라기보다는 사진 같은 거는
아, 네.
음.
괜찮은데? 그냥 이렇게 말하고 끝이에요.
어, 예, 예,
그죠.
네, 그러니까 또 저는 그냥 또 결국엔 제가 또 막 이렇게 보면서 아, 이거랑 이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러면서 막 자꾸 그게 좀 힘들고 그거는 뭐 근데 지금도 제가 거울샷 찍어도 똑같죠 뭐.
예,
그거는 그거 말고는.
음. 아, 근데 그거를 죄송합니다. 저희가 가서 봐줬어야 되는데.
아, 그 중간에 한번 말씀을
어.
예,
해주셨잖아요.
음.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봐드리고 싶다.
예, 예,
음.
근데 사실은 이제 또 저도 그걸 아는 게 거울샷 찍는 거랑 또 내가 남을 찍어주는 거랑 또 완전 다른 그거기도 하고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어쨌든 내가 해야 되는 거라서.
왜 우리가 못 갔을까? 난 수진님이 되게 잘 찍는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나 봐. 그냥 유선으로 피드백만 줘도 잘할 거라는 생각이.
아, 이미 를 통해 어느 정도 해왔으니까.
어, 어, 어.
사진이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라고 알고 계시니까 다른 분들 다 똑같이 어려우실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예.
근데 그게 맞는 말이에요. 뭐 키워드 분석하는 거는 조금만 하면 되는데 사진이 진짜 힘든 거니까.
네, 또 하다 보면.
더 뭐 이제 평가가 다 끝났나요?
네, 다른 건 다 좋았어요. 저는. 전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도 사실 많이 좀 사실은 만족스럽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저희 딴에는 최선을 다했고 수진님도 이제 최선을 다해주셨는데 저희는 또 저희 일대로 갑자기 확 바빠지고 하다 보니까 좀 못 챙겨드린 것도 정말 맞는 말이고, 수진님 말씀 들어보면은 중간에서 어쨌든 계속 기다리는 입장이니까 그런 것도 서로의 각자의 그런 게 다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항상 저도 죄송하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뭐 어찌되었든 이제 수진님께서 방향을 바꾸셨으니까 저희는 그 방향에 맞게끔 어쨌든 책임지고 열심히 도와드리겠다 했으니까 저희가 그 말에 책임을 지고 계속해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 내년에 잘 돼가지고 매출 얼마 찍었다고 다시 영상에 나와서 자랑했으면 좋겠어.
진짜 저도요.
네. 근데 그럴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 11월부터 진행했던 창업다마고치 요거를 1기라고 생각하고 싶어요. 1기.
네.
1기는 여기서 종료가 되고요. 지금 피드백을 들어보니까 느낀 게 저희가 조금 여유 있을 때 2기를 진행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창업 다마고치를 또 진행하게 되면 그때 영상을 통해서 한번 공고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 다마고치님이신 수진님과 이 컨텐츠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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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